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옥경입니다. 그동안 성추행의 정의와 성추행자들의 특징과 성추행 발생의 사회적 배경과 또는 또한 부탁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간략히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 방송에서는 쌍방의 합의가 없는 성적 접촉 행위는 성추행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방송에서는 성추행의 심리와 사회적 배경 그리고 피해자들의 행복 추구권에 대해서 언급하였고, 그리고 피해자들에게 절대 목숨을 끊지 말고 숨어서 살지도 말고 당당해지라는 특별 당부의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성추행 피해자들의 심리적인 증상과 성추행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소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추행을 당하면 얼마나 당황스럽고 불안하고 불쾌하겠습니까? 본인만이 느끼는 엄청난 스트레스로 인해 정상적인 생활이 거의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첫째, 불면증도 올 것이고 충분한 잠과 휴식은 정상적인 일상을 할 수 있는 기본 요건입니다. 그런데 불면증이 지속되면 거의 폐인 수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식욕 조절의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식욕이 감퇴되어 식음을 전폐하는 증상도 발생하고 또는 반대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엄청난 양의 음식을 섭취하며 자신의 몸을 혹사하는 증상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셋째, 피해자들은 참으로 막막할 것입니다. 누구에게 말해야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막막함과 자기 존재의 회의감이 느끼게, 회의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대인 기피증도 생길 수 있고 건강한 삶에 대한 자신감이 송두리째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장난삼아 쉽게 돌을 던지지만 그 돌에 맞은 피해자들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조직 내에서의 상사나 동료의 추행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처음 초기 한두 번은 말로써 거부의 뜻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상대가 알아듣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나올 때는 더 이상 말로는 해결이 되지 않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부분의 조직에는 문제 해결 상담 부서가 있을 것입니다. 조직 내의 상담 부서는 개인을 위하기도 하지만 큰 틀에서 조직 전체의 이미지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답은 이미 정해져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은폐와 회유와 협박 같은 것입니다. 이 단계에서 피해자는 자신이 어떻게 할 것이며 어디까지 갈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조직 외부에는 여성 상담센터나 긴급 상담 전화 또는 한국 여성의 전화 같은 곳이 있고 그곳에 전화를 할 수도 있고 어, 또는 조직 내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자신의 고통을 공개해버리는 방법도 있고 일일이에 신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지 그 후로 올 수 있는 다양한 반응에 대해 본인이 감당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까지는 피해자들이 얼마나 깊은 고민과 갈등을 겪어야 하겠습니까? 자존심은 땅에 떨어졌을 것이고 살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나약한 마음으로 스스로의 귀한 목숨을 끊는 행위는 하지 말기 바랍니다. 인생이란 긴 시간을 살다 보면 행복한 시간도 있지만 원하지 않는 불행한 시간도 있습니다. 그 불행한 시간은 뛰어넘어야 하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불행한 시간이 왔다고 해서 그저 주저앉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심리 치유를 위하여 심리 상담을 한동안 받을 것을 권유합니다. 몸에 난 상처도 시간이 지나야 낫는 것처럼 상처받은 마음 역시 시간이 지나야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행복해질 수 있는 귀한 사람입니다. 밝은 태양과 시원한 바람 모두 당신을 위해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성추행 문제에 대해 하고자 하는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세 번에 걸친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김옥경이었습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